안녕하세요. 울산 동구 방어동 현대비치 아파트 정문 앞 드림약국 옆에 위치한 장정호 공인중개사 N카페입니다. 2017년 공인중개사 및 바리스타 자격증을 취득하여 울산 방어동에서 부동산도 하고 카페도 하는 장정호 부동산 N카페를 개업했습니다. 손님이나 지인들과 커피 한잔하며 부동산 이야기도 하고 인생 이야기도 나누는 즐거움을 만끽하기에 충분합니다. 울산 동구 방어동은 방어동 월봉과 방어진항 지역을 중심으로 한 구도심지, 방어동 꽃바위 지역을 중심으로 한 신도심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저희 업체는 방어동 구도심지와 신도심지에 위치한 아파트, 빌라, 원룸, 주택, 상가 등을 중심으로 부동산 중개 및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중개를 하면서 손님과의 상담, 매물 접수 및 등록, 광고, 계약, 잔금 단계까지 업체에서 활용하고 있는 각종 부동산 인터넷 사이트를 단계별로 작성하여 부동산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흐름도 및 목차를 정리했습니다. 부동산 인터넷 사이트를 이야기로만 해서는 이해하기 어렵고 흥미도 없을 듯 하여 인터넷 사이트의 각종 화면을 캡처하여 이미지로 영상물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로 부동산 상담. 부동산 상담을 할 때 부동산 정보를 검색하고 활용하는 인터넷 사이트인 네이버지도, 국토교통부, 부동산지인 등 인터넷 사이트는 부동산 상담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이버 지도를 활용하여 중개 의뢰인이 낸 매물에 대하여 업체에서는 매물이 위치해 있는 곳을 확인하고 주변 환경을 점검합니다. 거리뷰, 지적 편집도로 매물을 확인하면 건물 및 주변 전경 등을 비롯하여 주거지역, 상업지역 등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거래가 조회를 확인하는 서비스 사이트인 국토교통부 사이트는 아파트, 빌라, 다가구주택 등 지역별, 금액별, 면적별 실거래가 조회로 고객과의 상담 매뉴얼로 이용합니다. 디스코, 밸류맵, 호갱노노 사이트는 건물 및 토지 실거래가를 조회할 수 있으며 부동산 지인 사이트는 지역 분석, 아파트 분석, 전출입 거래량 등 지인 빅데이터 정보 사이트로서 향후 시장의 가격 증감을 추정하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부동산 매물 접수. 중개 의뢰인으로부터 접수한 매물은 공부상 확인을 먼저 합니다. 이때 일사편리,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 등을 활용하여 점검합니다. 부동산의 기본인 일사편리 사이트는 중개 의뢰인으로부터 접수한 매물에 대한 건축물 정보, 토지 이용 계획, 개별공시지가 등을 점검할 때 활용하는 사이트입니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중개의뢰인이 의뢰한 매물에 대하여 등기사항 증명서상의 소유주, 근저당 설정, 전세권 설정 등 매물을 점검합니다. 세 번째로 부동산 매물 등록 및 광고. 중개 의뢰인이 의뢰한 부동산 매물을 등록하고 노출하기 위해 활용하는 인터넷 사이트는 한경부동산, 네이버부동산, 교차로부동산 및 한방부동산 등이 있습니다. 부동산 매물을 등록하는 부동산 정보업체로는 한경부동산, 매경부동산, 부동산서브, 부동산뱅크, 부동산 114 등이 있으나 저희 업체는 한경부동산을 통해 매물을 등록하고 네이버 부동산에 노출시켜 매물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교차로에 매물을 등록할 때 방어동 현대비치 아파트를 단지 스폰서로, 다세대 주택을 매물 스폰서로 하여 다른 매물과 함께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에 중개 의뢰인으로부터 받은 매물을 포스팅하여 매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매물뿐 아니라 부동산 정보도 포스팅하고 있습니다. 업체 홍보용 영상물은 부동산도 하고 카페도 하는 저희 업체의 여행 이야기, 부동산 이야기, 카페 이야기를 입힌 사진 영상물을 제작하여 유튜브, 카카오TV, 네이버TV 동영상 사이트에 업로드하여 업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계약 단계. 중개 의뢰인으로부터 의뢰받은 매물 중에서 계약 매물에 대하여 계약서 및 확인 설명서를 작성합니다. 이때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 정부24 국토교통부 사이트 등 부동산 인터넷 사이트를 활용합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을 비롯한 전세 및 월세 등 임대차 계약을 할 때는 한방부동산 계약서 양식을 활용하여 부동산의 표지, 계약 내용, 특약사항 등을 적습니다. 한방부동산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양식을 활용하여 대상 물건의 표시, 내외부 시설물의 상태 등을 비롯하여 권리관계 등을 확인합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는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 발급하며 계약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합니다. 소유주를 비롯하여 근저당 설정, 전세권 설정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부24 사이트에서 건축물대장, 토지대장, 토지이용 계획확인서 등을 발급받아 계약서 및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를 점검 확인하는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개별공시지가, 공동주택 및 단독주택 공시가격 등 국토교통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사이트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람된 공시가격은 계약서 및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 반드시 기재되어야 합니다.
주민등록증 진위 여부 확인은 정부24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증에 이상이 없다면 진행하면 되고 등록된 정보가 일치하지 않다면 진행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잔금 단계. 부동산 매매 계약 후 30일 이내 실거래 신고를 해야 하며 잔금 단계에서는 소유권 이전 등기 및 근저당 설정 해지 등에 필요한 구비 서류를 준비하면 됩니다. 부동산 매매 계약 후 반드시 30일 이내 관할구청 사이트에 들어가 부동산 실거래 신고를 하고 실거래 신고 필증을 발급받아야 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및 근저당 설정 해지 등 필요한 구비 서류 중 매도인은 인감증명서, 주민등록초본 등, 매수인은 주민등록초본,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등을 행정복지센터에서 발급받으면 됩니다. 부동산 중개를 하면서 상담할 때 네이버지도, 국토교통부 등을 활용하며 접수받은 매물은 일사편리, 인터넷 등기소 사이트 등 공부상 확인하는 절차를 거칩니다. 안전하다고 판단된 매물은 한경부동산, 교차로 등의 등록 및 네이버 부동산에 노출시키며 계약 단계에서는 한방부동산 계약서 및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작성을 위해 인터넷 등기소, 정부24, 국토교통부 등 인터넷 사이트를 활용합니다. 울산 방어동에 위치한 장정호 공인중개사 N카페는 부동산 상담, 매물 접수 및 등록, 광고, 계약부터 잔금 단계까지 안전한 부동산 중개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울산 방어동 주변 환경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인근의 해양플랜트를 비롯하여 선박을 건조하는 미포조선, 현대중공업이 있습니다. 시내로 나가는 아산로, 울산대교로 인하여 출퇴근 시간이 그다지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가까운 바닷가에 남진 물놀이장도 있어 가족들과 함께 가벼운 산책을 하기에 참 좋습니다. 현대비치 아파트 인근에 5일장을 여는 재래 문현시장이 있어 장보기가 편리할 뿐 아니라 생활 편의시설이 많아 생활권이 좋습니다. 1900년대 초반 항일운동의 구심점 역할을 했던 것을 기리고자 한 보성학교 전시관을 비롯하여 동해안 최대의 항구 방어진항의 역사를 기록한 방어진 박물관이 최근 개관되었습니다. 대왕암 공원의 핵개비에서 수로방을 연결하는 국내 최장 303m의 대왕암 출렁다리는 바다 위에 만들어져 대왕암 주변의 해안 비경을 스릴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방어진 항구 입구에 있는 섬으로 파도가 칠 때 거문고 타는 소리가 난다고 하는 슬도 공원, 일산해수욕장 등 지역대표 관광명소가 가까이 있어 생활환경이 좋습니다. 울산 방어동에서 부동산도 하고 카페도 하는 장정호 부동산 N카페는 현대비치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전화주세요.